천구백이십칠 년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를 보면요. 어? 싶으실 겁니다. 한 명은 X선을 연구했고요. 다른 한 명은 구름을 만드는 방법을 발명했거든요. 전혀 상관없어 보이잖아요. 그런데 이 두 사람이 같은 상을 받았습니다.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오늘 이 흥미로운 과학 미스터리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이 두 사람, 아서 콤프턴과 찰스 윌슨입니다. 콤프턴은 콤프턴 효과라고 불리는 현상을 발견했고요. 윌슨은 보이지 않는 입자들이 지나간 길을 볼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을 찾아냈어요. 그러니까 한 명은 이론을 세웠고 다른 한 명은 그걸 볼 수 있는 눈을 만든 셈이죠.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맞춰볼 퍼즐의 첫 조각입니다. 그러니까요. X선에 대한 이론, 그리고 구름 만드는 기계. 이 둘이 어떻게 물리학계 최고 영예인 노벨상을 같이 받을 수 있었을까요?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? 자, 지금부터 이 과학 수사극의 단서들을 하나씩 따라가 보시죠. 자, 우선 이 두 발견을 각각 따로따로 한번 살펴볼게요. 그러다 보면 이 둘이 어떻게 운명처럼 만나게 됐는지 그 실마리가 보일 겁니다. 첫 번째 주인공은 아서 콤프턴입니다. 그가 풀려고 했던 퍼즐은 바로 산란 방사선이라는 미스터리였어요. 그 당시에 물리학계에는 풀리지 않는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. X선을 어떤 물체에 쏘면요? 튕겨 나오잖아요? 그런데 이 튕겨 나온 이 차 방사선이 뭔가 좀 이상했던 겁니다. 파장이 더 길어진 것처럼 보였거든요. 당시 유력했던 설명은 이건 X선이 부딪힌 그 물질 자체에서 나오는 어떤 특별한 방사선일 거다라는 거였죠. 이걸 주장한 사람이 바로 바클라라는 과학자였습니다. 바로 이때 콤프턴이 등장합니다. 그는 생각했죠. 음, 뭔가 이상한데? 정말 그게 다일까? 그래서 그는 이 문제를 아주 정밀하게, 정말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정밀하게 다시 파고들기로 결심합니다. 그리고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. 튕겨나온 X선을 보니까요. 종류가 하나가 아니었던 거예요. 원래 파장을 가진 녀석이랑 파장이 더 길어진 녀석, 이렇게 두 종류가 나왔습니다. 근데 진짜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어요. 이 파장 변화가 X선이 부딪힌 물질과는 아무 상관이 없었다는 겁니다. 오로지 튕겨나간 각도에 따라서만 달라졌던 거죠. 이건 기존의 설명, 즉 바클라의 이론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현상이었습니다. 완전히 틀렸다는 명백한 증거였죠.
자, 그럼 이 미스터리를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? 여기서 콤프턴이 정말 대담하고 급진적인 아이디어를 내놓습니다. 만약에 빛이 파동이 아니라 아주 작은 알갱이, 그러니까 입자라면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. 마치 당구공처럼 말이죠. 그리고 이 빛 당구공이 원자 안에 있는 전자 당구공과 쾅 하고 부딪히는 장면을 상상한 겁니다.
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빛 입자인 광자가 다가옵니다. 그리고 전자와 꽝 부딪힙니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
전자는 광자에게서 에너지를 받아서 저쪽으로 튕겨나가겠죠. 그리고 에너지를 뺏긴 광자는 힘이 약해진 채로, 즉 파장이 길어진 채로 다른 방향으로 튕겨나갑니다. 이 간단한 당구 게임 같은 모델로 계산을 해보니까요. 와, 자신의 실험 결과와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정확하게 들어맞았던 겁니다.
하지만 아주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. 이 이론이 맞다면 광자한테 맞아서 튕겨나간 그 반동전자가 반드시 있어야 하잖아요. 그런데 아무도 그 전자를 본 사람이 없었던 겁니다. 이론은 완벽해 보였지만 그걸 뒷받침해줄 결정적인 증인, 바로 그 반동전자가 사라진 셈이었죠.
자, 이제 잠시 무대를 바꿔보겠습니다. 콤프턴이 미국에서 이렇게 머리를 싸매고 있을 때 저 멀리 스코틀랜드에서는 한 과학자가 구름을 만드는 데 푹 빠져 있었습니다. 바로 찰스 윌슨이었죠.
윌슨이 발명한 건 안개 상자라고 불리는 정말 마법 같은 장치였어요. 아주 간단히 말하면 상자 안에 인공적으로 구름을 만드는 거예요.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입자들이 그 속을 휙 지나갈 때 마치 비행기가 지나간 자리에 비행운에 남듯이 하얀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. 그걸 포착하는 거죠.
작동 원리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. 먼저 습한 공기를 가득 채운 상자 내부를 갑자기 팽창시켜요. 그럼 온도가 확 떨어지면서 공기가 아주 불안정한 과포화 상태가 됩니다. 막 물방울이 맺히기 일보 직전인 거죠. 바로 그 순간 전기를 띤 입자가 그 안을 휙 하고 지나가면 그 경로에 이온들이 쭉 남게 돼요. 이 이온들이 마치 씨앗처럼 작용해서 주변의 수증기가 순식간에 달라붙어 하얀 구름길을 만들어냅니다. 그리고 이 결정적인 순간을 플래시를 터트려 사진으로 찰칵 찍는 거죠. 정말 멋지지 않나요?
처음에는 이 안개 상자를 알파선이나 베타선처럼 이미 우리가 알고 있던 입자들의 경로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데 사용했어요. 사실 이것만으로도 당시 물리학계에서는 정말 엄청난 발명품이었습니다. 혁신적인 도구였죠.
자, 이제 눈치 채셨나요? 전혀 상관없어 보이던 이 두 개의 이야기가 드디어 하나의 지점에서 만나게 됩니다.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죠. 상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? 한쪽에는 자신의 이론을 증명해 줄 보이지 않는 증인을 애타게 찾고 있는 콤프턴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바로 그 보이지 않는 것들의 흔적을 사진으로 찍을 수 있는 마법의 카메라를 가진 윌슨이 있죠. 와, 이건 뭐 운명적인 만남을 예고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?
그리고 그 운명의 해는 바로 천구백이십삼 년이었습니다. 윌슨이 안개 상자를 처음 발명하고 십 년이 훌쩍 지난 뒤였어요.
바로 이 해에 윌슨이 자신의 안개 상자에 X선을 쬐어보는 실험을 하다가 마침내 그 사진을 찍어낸 겁니다. 콤프턴이 그토록 찾아 헤맸던 바로 그 반동전자가 남긴 하얀 궤적을요. 이론 속에만 존재했던 그 보이지 않는 증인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. 이건 콤프턴의 이론이 맞았다는 빼도 박도 못할 증거였죠.
이건 정말이지 이론과 실험, 양쪽 모두의 위대한 승리였습니다. 콤프턴의 이론은 과학자들에게 무엇을 찾아야 하는지 그 지도를 그려주었고, 윌슨의 장치는 그 지도에 그려진 보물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똑똑히 보여주었으니까요. 이보다 더 완벽한 협업이 있을까요?
자, 그럼 이 두 발견이 현대 물리학에 남긴 유산은 과연 무엇일까요? 왜 이들의 수상이 단순한 영광을 넘어 현대 물리학의 거대한 두 기둥으로 평가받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먼저 콤프턴 효과는요, 말 그대로 물리학의 판을 뒤흔들었습니다. 빛이 파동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입자처럼 행동할 수 있다는 광양자설의 결정적인 증거를 제공했거든요. 이 발견 이후 어떤 원자 이론이든 이 콤프턴 효과를 제대로 설명해내지 못하면 명함도 못 내밀게 됐습니다. 그야말로 현대 물리학의 새로운 표준이 된 거죠.
그리고 윌슨의 안개 상자는 그야말로 원자보다 작은 미시세계로 들어가는 문을 활짝 열어젖혔습니다. 이 장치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수많은 새로운 입자들이 바로 이 안개 상자를 통해 발견됐어요. 수십 년 동안 입자 물리학 연구의 가장 중요한 필수적인 도구로 활약한 겁니다.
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 콤프턴의 놀라운 이론이 그것을 증명해줄 윌슨의 장치를 기다렸던 것처럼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수많은 현상들이 그것을 눈으로 보여줄 또 다른 안개 상자의 발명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? 과학의 다음 혁명, 어쩌면 바로 거기서 시작될지도 모를 일입니다.